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건강에 대해 이야기할 건데 바로 비타민 E와 맞춤형 영양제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비타민 E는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과 같은 만성 질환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E는 피부를 보호하고 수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많은 스킨케어 제품에서 비타민 E를 포함하고 있으며 피부 재생과 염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비타민 E는 면역 체계를 지원하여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특히 노인이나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에게 더욱 중요합니다. 비타민 E는 식물성 기름의 해바라기유, 올리브유, 견과류, 씨앗, 녹색 잎채소 등에서 풍부하게 발견됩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충분한 비타민 E를 섭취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세요. 비타민 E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블로그를 구독하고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